단국의 지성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청취하시는 본 방송은 공정과 정의로 재학생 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고 있는 콜사인 DKBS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본 방송국에서는 출력 일 점 육 킬로와트로 재학생 여러분의 정서 함양과 교양을 위해 하루 세 차례에 걸쳐 팔십 분 정규 방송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재학생 여러분의 높은 청취와 애호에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진행되는 십일월 삼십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르고 빠른 여러분의 공부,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KBS. 애드립. 한 학기를 달리고 달려 벌써 이 학기의 마지막 애드립으로 학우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어요. 학우분들의 이 학기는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저의 이 학기는 되게 바쁘고 또 바빴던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어떤 시간이나 일을 마무리 지으며 항상 드는 생각은 내 머릿속 창고에 소중한 기억이 하나 늘었구나. 어쨌든 끝났구나. 하는 안도감과 뿌듯함인데 만약 제가 제대로 마무리 짓지 못했다면 안도감과 뿌듯함을 느끼지 못했겠죠. 그런 의미에서 학우분들도 오늘 방송으로 이번 학기는 어땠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이 십일월 마지막 날이면서 내일이 바로 십이월이라는 사실 믿기시나요? 저는 정말 아직도 이천십팔 년 한 해가 이렇게 빨리 가버렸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으면서도 벌써 제 최애 계절인 겨울이 왔구나 생각하곤 합니다.
겨울이 추워서 쓸쓸해서 싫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 겨울의 춥고 쓸쓸한 매력 때문에 겨울을 싫어할 수 없는 것 같답니다. 일단 겨울만 되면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겨울 스포츠가 있죠. 저는 스키는 젬병이지만 보드 타는 걸 좋아해서 매년 스키장 정기권을 끊고 하루 내내 아침부터 야간까지 보드를 타곤 하는데 보드를 탈 생각에 벌써 설렌답니다. 보드를 겨울에만 탈 수 있는 이유는 당연히 눈 때문인데요. 눈에 대해서도 친구들이랑 다 생각하는 게 다르더라고요. 어떤 친구는 눈 내리는 게 예쁘고 하얀색을 좋아해서 눈을 좋아하기도 하며 다른 친구는 눈이 내리고 난 후에 녹을 때 질척거리는 느낌이 싫어서 눈을 싫어한답니다. 친구들과 달리 저는 눈이 올 때 눈을 맞는 걸 좋아해서 학우분들도 다 예상하셨듯이 눈이 펑펑 쏟아지는 날 보드 타는 걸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바라고 또 바라고 있답니다. 또 저는 일본에서 하는 삿포로 눈축제를 정말 좋아해요. 사실 좋아한다고 하기엔 한 번밖에 안 가보긴 했지만 가서 얼음으로 만든 조형물과 정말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하얗게 펑펑 내리는 눈을 처음 봤을 때 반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축제 중 마시는 따뜻한 와인과 맥주는 또 얼마나 맛있던지 겨울을 좋아하시는 학우분들께 꼭 한 번쯤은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겨울 하면 빠질 수 없는 먹거리들이 있죠. 호빵, 호떡, 어묵 이 중에서 최고는 바로 붕어빵! 항상 친구들과 중학교 때 귀가하며 오는 길에 붕어빵 아저씨가 있었는데요. 저희 동네는 천 원에 붕어빵이 네 개라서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과 하나씩 나눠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거의 매일 붕어빵을 사 먹으며 너는 머리부터 먹어, 꼬리부터 먹어? 질문을 나누었죠. 제 친구들은 다 머리부터 먹었는데 저는 머리보다 바삭바삭한 꼬리가 더 맛있어서 항상 꼬리부터 먹곤 했는데 학우분들은 붕어빵 꼬리랑 머리 중 어디부터 드시나요?
어떠한 일을 하면서 그 일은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습관을 들이는 일은 정말 어렵죠. 저도 항상 포기하곤 했는데 이제 십이월을 맞아 종강이 다가온다는 생각에 두근두근하며 방학을 어떻게 보낼지 궁리하고 있답니다. 학우분들 중 벌써 방학 중 계획을 세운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 안 세우신 분들이 계신다면 무얼 할지 책상 앞에 앉아 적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참고로 궁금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 겨울방학 계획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은 전과를 위해 자소서와 면접을 열심히 준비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학원에서 준비하는 게임 공모전을 위해 머리를 쥐어짜며 어떤 아이디어가 좋을지 고민하고 고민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게임 공모전과 함께 친구들이 영상 공모전에 출품한다고 해서 발을 같이 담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외에도 하나의 목적을 정해놓고 하는 공부도 해볼 계획인데요. 한능검이라 불리는 한국사 능력검정시험과 토익, 토플, 텝스를 모두 쳐보려고 해요. 동시에 운동도 꾸준히 해서 체력도 길러보고 싶은 마음이 있죠. 너무 허무맹랑하고 제가 계획한 일을 모두 하기엔 방학이 짧을 거라는 것도 알지만 그래도 목표고 계획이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학우분들도 계획하신 바가 있으시다면 최대한 많이 달성하는 그런 알찬 방학을 보냈구나 라는 기분으로 내년에 뵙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이 학기 마지막 애드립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요새는 뭔가 마지막이라고 해서 더 유난 떨거나 하지 않고 잔잔하게 마무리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잔잔한 마무리도 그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다가올 겨울과 방학 종강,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서 있는 기말고사 모두 다 잘 헤쳐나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언제 다시 돌아올지, 돌아오긴 할지 모르겠지만 다시 이렇게 애드립으로 인사드릴 날까지 잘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진짜 안녕. 지금까지 제작 이서영, 기술 김민준, 진행의 박세리였습니다.